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WWE 드래프트, 헬 인 어 셀, 크리스 제리코, 제이드 카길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레슬보트에 따르면 이에스피엔은 이천이십오 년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WWE 드래프트를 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더블유더블유이의 현재 구성과 크리에이티브 방향이 이에스피엔의 방송 스타일과 맞지 않아 결국 계획은 실행되기 전에 무산되었습니다. 더블유더블유이의 방송 형식과 이에스피엔의 기대치가 맞지 않아 실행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또한 이러한 현실적인 문제 외에도 더블유더블유이가 드래프트 자체를 없앨 가능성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어차피 엔엑스티 선수들을 원활하게 메인 로스터에 call-up시키는 현재 시스템 덕분에 드래프트가 앞으로는 필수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올해는 드래프트가 열리지 않았으며 이천이십육 년에도 드래프트에 대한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드래프트에 이어서 올해 또 하나 생략된 게 있습니다. 바로 헬 인 어 셀 매치입니다. 올해는 헬 인 어 셀 매치가 단 한 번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탄생했던 헬 인 어 셀 매치는 가장 잔혹한 경기 유형 중 하나로 오랫동안 피해 복수극의 정점을 장식해왔습니다. 이천일 년을 제외하고 늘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개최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팬들은 왜 이천십오 년에 헬 인 어 셀 매치가 아예 열리지 않았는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에이이더블유의 올해 마지막 pay-per-view인 월드 엔드가 십이월 이십칠일에 개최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천십오 월드 엔드에서 크리스 제리코의 복귀를 추측했지만 제리코는 당일에 다른 일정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트위터를 통해서 오랫동안 중단했던 더 위니페커스를 재결성한다는 소식을 전하며 십이월 이십칠일 오후 아홉 시 자신의 유튜브 쇼 라이브 방송을 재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서만 시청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리코가 에이이더블유 월드 엔드에 등장하는 건 불가능해 보입니다. 물론 라이브 스트리밍이 아니라 사전 녹화라면 이야기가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어떤 형태로든 월드 엔드에 참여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이드 카길은 최근 더 컬렉션과의 인터뷰에서 이미 지난 가을부터 레슬매니아 사십이 입장 장면을 계획해왔으며 크리에이티브 팀의 최종 승인만 기다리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미 원하는 입장 장면을 정해뒀어요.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등장이 어떻게 진행될지 보고 나서 어떤 의상을 입을지 결정할 겁니다. 오래전부터 생각했으니 신중해야겠죠. 코스프레처럼 너무 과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시월부터 이 등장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올해 레슬매니아 입장은 비이티 어워드에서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가 폭풍우 속을 걸어 나오는 모습을 오마주한 것이었습니다. 좀 더 복잡하긴 했지만 그의 비이티 어워드 퍼포먼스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고 저도 어떻게 하면 그보다 더 멋진 폭풍우를 연출할 수 있을지 고민했죠. 저는 입장 무대와 의상에 대해 정말 많은 조사를 해요. 세심한 주의력과 극적인 연출 감각을 고려하면 레슬매니아 사십이에서도 또 하나의 역대급 입장 무대가 탄생할지도 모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한편 제이드 카길은 WWE 초창기 시절 스포트라이트를 받기 위해 서두르기보다는 챔피언들이 어떻게 힘든 시기를 헤쳐나가는지 연구하는데 집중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 인물이 바로 코디 로즈였다고 밝혔습니다. 코디 로즈가 항상 많은 조언을 해줬고 성공하더라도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잘 극복하라고 격려해줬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WWE 최고 콘텐츠 책임자 폴 트리플 H 레베스크가 십이월 이십이일 백악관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 집무실에서 들어가기 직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연휴 기간 동안 더 건강해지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제 생각에는 그 답을 찾고 있다면 연휴를 즐기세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휴식을 취하세요. 활동적인 무언가를 해야 합니다. 그냥 뭐라도 하세요. 움직이세요. 미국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우리 모두 더 강해지고 더 건강해지고 내년에는 훨씬 더 나은 상태가 될 겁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트리플 H는 지난 이천십오 년 팔월 이후 사 개월 만에 백악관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학교에서 대통령 체력 테스트를 부활시킨다는 발표에 참석했는데 당시 트리플 H가 백악관 잔디밭에서 특유의 물뱉기 등장 퍼포먼스를 선보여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이트풀 셀렉트에 따르면 댄 하우젠의 에이이더블유 계약이 이천십육 년 이월에 만료될 예정이며 이번에는 부상으로 인한 계약 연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계약은 이천십오 년 중반에 계약이 만료될 예정이었고 댄 하우젠은 부상으로 계약이 만료되는 것을 원했던 것으로 알려졌지만 토니칸이 조용히 계약 기간을 연장한 바 있었습니다. 현재로서는 에이이더블유가 그와 재계약을 하거나 계약 연장을 고려하고 있다는 징후는 없으며 댄 하우젠은 이월에 자유계약 선수 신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파이트풀 셀렉트에 따르면 WWE 내부에서는 댄 하우젠이 이천십육 년 이월 자유계약 선수가 될 때 그를 영입할지에 대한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는 그의 캐릭터와 팬층의 가치를 두는 반면 다른 일부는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트 하디는 트위터를 통해서 하디 보이즈가 티엔에이와 새로운 장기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언급은 어제 파이트풀 셀렉트가 두 사람이 아직 공식적으로 새로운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다고 밝힌 후 나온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소식입니다. 더블유더블유이는 연휴를 대비해 월요일 밤 raw, 스맥다운까지 여러 에피소드를 미리 녹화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자 엔엑스티까지 녹화를 끝낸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 녹화는 백스테이지 직원들은 좀 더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되어 큰 안도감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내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십이월에 트리플 A, 그리고 Saturday Night Main Event, 그리고 엔엑스티 피엘이 때문에 정말 많은 추가 근무를 했다고 합니다. 선수들뿐만 아니라 전체 제작팀이 밤늦게까지 야근을 많이 했고 쉴 새 없이 제작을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휴식 기간에는 드디어 끝났구나 하면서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고 합니다. 또한 팬들이 레슬러와 방송 진행자들에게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지만 매주 모든 것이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숨은 스태프들이 얼마나 많은지 강조했습니다. 라이브쇼, 해외 투어, 연이은 이벤트로 꽉 찬 한 해를 보낸 WWE 스태프들이 드디어 일월에 다시 본격적으로 근무하기 전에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다면 성공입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